아니, 이거 진짜 웃기네요. 뇌물 받아놓고 걸리니까 다시 돌려주면 되는 부분입니까? 무슨 도서관에서 책 빌렸나? 돈을 반납하는 게 어딨어요.
페페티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시사 경제 채널 페페티비에서 알려드립니다. 아베 신조의 계속되는 삽질로 인해 한일 무역 간에는 물론이거니와 다른 나라들과의 국제 무역에서도 대한민국이 반사 이익을 얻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다양한 산업군에서 대체 원인이 무엇이냐며 이유를 찾아보려고 하고 있지만 그 원인은 일본만 빼고 전 세계가 모두 이미 알고 있습니다. 아베입니다. 일본은 화이트리스트 배제를 기점으로 그동안 최고의 자리를 지켜오거나 넘보던 분야들을 한국에 넘겨주고 있으니 당황할 만도 한 상황입니다. 한 국가의 정상으로서 책임져야 할 아베는 영화나 보고 골프나 치러 다니면서 현실을 부정하려 하고 있지만 술도 못 마시는 스가 관방장관을 시켜 전통주를 홍보하는 등 눈물의 퍼포먼스를 벌이며 어떻게든 경제 활성화를 시키려는 모습이 이제는 애처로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아베씨, 그래요. 포기하면 편합니다. 골프나 치세요. 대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길래 아베가 현실 부정까지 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 당장 팩트체크하겠습니다.
페페티비 팩트 체크.
한동안 대한민국의 조선업은 불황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조선업은 이천십팔 년에 이어 지난해에도 중국을 제치고 이 년 연속 수주 실적 일 위에 오르면서 역시 대한민국이다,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는 신화를 계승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세계 선박 발주 이천오백이십구만 표준 화물선 환산 톤수 중 우리나라가 구백사십삼만 씨지티를 수주해 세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조선업계에 따르면 영국의 조선 해운시황 분석기관 클락슨이 올 들어 십일월까지 전세계 수주 실적을 집계한 결과 한국이 칠백십이만 씨지티를 수주해서 세계 시장 점유율 삼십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수주액은 무려 십구조 원에 이릅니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 우리나라는 삼백오십팔만 씨지티를 수주해 경쟁국인 중국의 사백육십팔만 씨지티에 비해 부진했지만 하반기 오백팔십오만 씨지티를 집중 수주해 중국의 하반기 수주 삼백팔십칠만 씨지티를 큰 차이로 따돌리면서 이 년 연속 중국을 제치고 세계 일 위를 유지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십이월에는 전세계 대형 엘엔지 운반선 발주 물량을 모두 수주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선종별로는 대형 엘엔지 운반선 오십일 척 중 사십팔 척, 초대형 유조선 삼십일 척 중 십팔 척, 초대형 컨테이너선 삼십육 척 중 이십이 척 등 고부가가치 선종에서 크게 선전했습니다. 이렇게 잘나가는 우리나라의 조선사업에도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조선업의 불황은 노동자들의 일자리까지 앗아갔던 적이 있습니다.
조선업 고용도는 건조량과 비교해 이천십팔 년 팔월 십만 오천 명으로 최저점을 기록한 이후 지난해 칠월 십일만 명대를 회복하면서 지속적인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업 고용 동향은 고용보험 피보험자 숫자를 근거로 이천십오 년 십팔만 팔천 명에서 이천십칠 년 십일만 사천 명으로 크게 줄었고 이천십팔 년에는 십만 오천 명으로 바닥을 찍었습니다. 이후 지난해 팔월에는 십일만 명, 십일월에는 십일만 천 명으로 완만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선업 일 위를 되찾으면서 고용시장까지 회복되고 있는 겁니다. 이는 미중 무역분쟁 장기화에 따른 불확실성 증가 등으로 글로벌 발주가 부진한 상황에서 엘엔지 운반선, 초대형 유조선 등 주력 선종에서 우리 업계가 보여준 기술력과 품질로 이루어낸 결과입니다. 내년에는 전망이 더 밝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 년 글로벌 발주가 이천십구 년보다 대폭 증가한 삼만 팔천오십만 씨지티에 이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러시아, 카타르, 모잠비크 등의 대형 프로젝트 발주가 예정되어 있어 조선업황은 지속적으로 개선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삼성중공업 관계자는 지난해 수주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고 구십일 퍼센트에 그쳤으나 이천이십 년에는 수주 목표가 개선될 것으로 전망한다면서 지난해보다 수주 목표를 늘릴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 배들이 괜히 팔리는 게 아닙니다. 발전된 기술로 만든 유해 배기가스 배출 없는 친환경 엘엔지 최첨단 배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좋다고 줄서서 구매하는 것입니다. 올해부터는 국제해사기구의 환경 규제가 지난 일 일부터 시행돼 우리나라 업체들의 엘엔지 추진선 수주가 대폭으로 판매될 것으로 예상되며 지난해 다섯 척을 수주한 러시아의 야말 프로젝트 투 쇄빙 엘엔지 운반선 잔량 열 척에 대한 추가 수주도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에서는 우리나라 조선사들이 친환경 스마트화라는 조선업 패러다임 변화에 대응하고 미래 시장에서의 주도권을 지속적으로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자율 운항 선박, 친환경 선박, 스마트 한국형 야드 등 조선사업의 미래 경쟁력 확보를 지속적으로 지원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를 따라잡겠다면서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불량 선적들을 수주하던 중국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의 조선업 상황은 어떨까요? 삼 위를 차지하긴 했는데 이 등인 중국과도 두 배가 넘게 차이나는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견줄 깜냥도 안 됩니다. 때문에 아베는 지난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일례로 지난 사월 미쯔비시 중공업은 국토교통성과 나가사키 조선소를 크루즈 선박 수리 조선소로 탈바꿈하는 내용의 비공개 회의를 가진 것부터 시작해서 한국을 따라잡기 위해 별 시덥지 않은 방법을 다 동원했습니다. 양적으로는 중국에, 질적으로는 우리나라에 밀리고 있는 일본의 조선업은 일감이 없는 조선소를 수리 조선소로 탈바꿈해 만들지 못하니까 수리라도 해서 어떻게 먹고 살아보려고 갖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일본 조선업계가 몰락의 길을 걷는 이유에 대해 올해 초 일본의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엘엔지선 수주 감소를 들었습니다. 엘엔지선은 가와사키 중공업이 아시아 최초로 건조하고 오랫동안 일본이 자랑하던 선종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십오 년 열다섯 척을 수주한 것을 마지막으로 제로의 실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조선업계는 엘엔지 운반선 시장만이 유일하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 중입니다. 한마디로 일본의 조선산업은 불황이 장기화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아니 아베씨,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매연 뿜뿜 뿜어대는 배를 만들어서 팔아먹으려고 그래요. 하긴 석탄 발전소나 짓겠다는 인간한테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친환경 뭐 뜻도 모르죠? 그냥 탄광이나 더 만들어서 관광 명소로 만들어봐요. 우리나라가 일본을 밟고 올라서는 분야는 조선업계뿐만이 아닙니다. 일본이 불화수소 안 판다며 한국한테 그만 좀 발전하라고 경계하던 반도체 분야에서 삼성전자가 초격차 기술로 반도체 일 위 도약을 약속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은 반도체 연구소를 찾아 메모리에 이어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도 세계 일 위가 되겠다는 반도체 비전 이공삼공을 다시 한번 발표하며 목표 달성에 의지를 다졌습니다. 특히 세계 최초로 개발한 쓰리 나노 반도체 공정 기술을 집중적으로 논의했는데요. 극자외선을 적용한 쓰리 나노 기술은 삼성전자가 반도체 시장에서 초격차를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신기술입니다. 쓰리 나노 반도체에는 반도체 미세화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차세대 기술인 gate all-around 이유브이 공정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한마디로 어려운 기술로 일본은 흉내 내지도 못하는 겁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이번 쓰리 나노 공정기술 개발로 초미세화 경쟁에서 파운드리 시장 일 위 업체인 티에스엠씨를 추월할 발판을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은 역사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라며 쓰리 나노 기술을 앞세워 메모리와 시스템 반도체를 아우르는 세계 일 위의 반도체 기업으로 도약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삼성전자는 세계 최초로 이유브이를 적용한 칠 나노 반도체 제품 양산에 들어가며 미세공정 기술에서 초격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세계 반도체 업체 가운데 칠 나노 이하 제품을 양산하는 곳은 삼성전자와 대만의 티에스엠씨 두 곳밖에 없습니다. 특히 칠 나노 경쟁에서 우위를 빼앗겼던 파운드리 일 위인 대만 티에스엠씨와의 격차를 좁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삼성전자에서는 팔 케이 큐엘이디 티비에서 세계 최고의 upscaling 기술로 세계 시장을 석권해 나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티비 사업부는 에이아이 알고리즘, 시스템 반도체, 데이터 학습, 양산화 등에서 에이아이 upscaling 기술 투자를 확대해왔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에이아이 기반 팔 케이 upscaling 기술 확보를 위해 천억 원이 넘는 과감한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그로 인해 삼성전자는 팔십 인치대 가정용 마이크로 엘이디 티비를 처음으로 선보이며 혁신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아베는 신년휴가 때 골프치고 영화 본 다음에 어떤 시간을 가지고 있을까요? 불황을 맞은 일본 조선 사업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할까요? 아니면 반도체 연구를 위해 매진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측근들이 중국에서 돈 받아서 그거 수습하려고 진땀 쏟고 있습니다. 일본 유신회 소속 시모지 미키오 중의원이 복합 리조트 사업 진출을 희망한 중국 기업으로부터 불법 자금을 받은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시모지 의원은 자신의 지역구인 오키나와현 나하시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중국 고문 중 한 명으로부터 선거자금 명목으로 백만 엔 천팔십삼만 원을 받았다며 여건이 되면 받았던 돈을 돌려줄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웃기네요. 뇌물 받아놓고 걸리니까 다시 돌려주면 되는 부분입니까? 이건 말이야 방구야. 기왕 이렇게 된 거 마음 편하게 먹고 요양하는 셈치고 들어갔다 와요. 무슨 도서관에서 책 빌렸나? 돈을 반납하는 게 어딨어요. 하여튼 참 여러가지로 웃긴 백성들입니다. 이제 페페티비의 결론 듣겠습니다.
Conclusion. 페페티비.
아베씨 배 아프고 약올라 죽겠죠. 핵심 사업이랍시고 밀던 사업들 우리나라에 다 밀리니까 자포자기하고 골프나 치러 다니는 거잖아요. 그래요. 포기하면 편합니다. 수출 규제하면서 땡깡 피우던 거 석탄 쓰레기랑 방사능 농수산물까지 제발 확대 좀 시켜주세요. 아 맞다. 측근들 큰 집 들어가면 음식이랑 돈 좀 넣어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같이 들어가는 것도 좋긴 한데 도쿄올림픽까지는 망치고 들어가셔야죠. 약오르죠? 페페티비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목표는 잘 이루어가고 계신가요? 처음부터 너무 잘 안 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것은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건 바로 당신, 자기 자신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살다 보면 챙길 사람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아서 자신에게 소홀해지는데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을 한때의 부질없는 걱정과 고민들로 괴롭히지 마세요. 행복하기 위해서 불행했던 시간들을 의식적으로 버리십시오. 어떤 아쉬움이나 후회가 남는다고 해도 그 또한 내일을 살아가게 하는 인생의 경험일 테니 괘념치 마세요. 천천히 가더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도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속도로 걷던지 하물며 잠시 멈춰가더라도 행복한 당신이 되기를, 가장 당신답게 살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에는 더 많이 웃고 더 적게 울며 문득문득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